자, 그렇다면 함께 함께 이 등장만으로도 많은 팬분들의 DNA가 먼저 반응하고 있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가장 핫한 보이그룹 방탄소년단을 소개합니다.
네, 방탄소년단, 긴 말이 필요 없는 그 이름만으로 우리 팬들을 설레게 하는 글로벌 아이돌입니다.
K-팝 사상 최초로 미국 빌보드 차트 정상 등급, 음악, 패션, 뷰티, 사회 등 다양한 분야에 영향을 끼치면서 한류를 대표하는 뮤지션으로 발돋움했죠.
네, 자 이제 포토월 무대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함께 진행을 해볼까요?
네, 엄청난 함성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먼저, 네, 감사합니다. 정면에 있는 카메라 보시고 정면 카메라 보시고 포즈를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 카메라 보시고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 보시고 네, 방탄소년단의 포즈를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이 인기, 이 환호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이어서 좌측에 있는 카메라를 함께 바라봐 주실까요?
네, 왼쪽 카메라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왼쪽에 있는 카메라 바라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카메라.
네, 다 함께 왼쪽에 있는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우측에 있는 카메라를 네, 바라보겠습니다. 멋진 방탄소년단의 포즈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이 엄청난 인파의 뜨거운 열기, 이 추위가 정말 춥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아쉽지만 포토타임은 잠시 이제 마무리를 짓고요. 저희 무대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자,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인터뷰를 위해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아, 정말 더 이상의 긴 말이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할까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방탄소년단. 네, 쭉쭉 안으로 더 들어와 주시고 조금 더 앞으로 자리해 주시겠어요?
네.
네, 무대 중앙 앞으로. 네. 자, 먼저 정말 어마어마한 인기입니다. 팬분들께 인사의 한마디를 부탁드립니다.
아, 또 오랜만에 이렇게 뵙습니다. 둘, 셋, 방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방탄소년단입니다.
네, 방탄소년단입니다. 정말 전 세계를 열광시키는 최고의 글로벌 스타가 됐는데요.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사실 뭐 저희가 글로벌 스타라기보다는 저희를 이렇게 믿고 지지해주시는 저희 아미 여러분들이 글로벌 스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역시.
정말 그리고 빌보드 다수 차트에서 1위를 석권하면서 성공적인 해외 활동을 꾸준히 이어오셨는데, 아, 과연 우리 한국이 좀 가장 그리웠던 순간이 있었다면 언제였을까요?
저희가 한국에 오면 이 1회 지니뮤직 어워드에 참석한다고 했잖아요. 그걸 이제 떠올렸을 때 또 우리 또 세계적인 찰리 푸스와의 공연도 예정되어 있고 해서 그 순간 정말 한국이 굉장히 그리웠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 찰리 푸스와 함께 정말 세계적인 콜라보레이션 무대를 준비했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무대인지 살짝 예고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기다려주시고 또 무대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정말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가득 메운 팬들에게 우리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소감 한마디?
아, 네. 정말 오랜만에 네, 한국에서 무대를 하는 것 같은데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방탄소년단과 함께 했습니다.